안녕하세요. 한서티비 한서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유건입니다.
어, 제가 영상 그, 그 뭐라 해야 되지? <clears throat> 채널 관리를 확인해 보니까 요즘 영상이 떡상을 하고 있더라고요. 배드워즈 영상이.
그러니까요.
그래가지고 이번 주에는 한번 그에 관련된 영상을 주 삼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
현수님, 저, 어, 상대 오려고 하거든요?
어, 벌, 두, 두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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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부시, 안 부시,
어, 처음부터 좀,
오메! 오메! 어, 후휴, 두 개 얻었는데 뭘 업그레이드 할까요?
어, 나이스. 달리고, 달리고. 그, 공격 속도, 속도.
속도요? 쿨다운을 내렸습니다.
한선이 일단 집 와서 철 좀 먹어요.
이제 침대 방어에 힘쓸 시...
저 갑옷.
아, 저 아직 갑옷 만들려면 열 개가 더 필요해서.
어, 저 열 개 드릴게요.
네.
한선이 한 놈 들어오려고 해요.
괜찮아요. 어차피, 어, 근데 나 이거 망치가 왜 두 개지, 나?
아니, 아직 여기에서 좀 버티죠?
안 돼!
그리고, 아,
공격력이 좀 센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처음부터 좀 밀고 들어와가지고,
네.
와,
맛있다. 다시 가면 되죠?
다음 번, 음, 네.
화이팅!
다음 판은 좀 더 잘해보죠.
<coughs> 냉. 뭐지, 이분? 뭐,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? 아, 아니, 아니, 좀 멈춰.
네?
이런, 이런, 이런 하고 밥 먹다 다시 옴. 어, 삼십구에 삼십구 렙이네요. 삼십구에 삼십구 렙. 좀 걱정이 되는, 네.
상대 그냥 빨리 올 것 같거든요, 제가 봤을 때.
네.
상대,
침대를 막아야 되는 게 일단 우선이겠죠?
그냥,
양털도,
어, 우리 집에 벌이 왜 이렇게 많아?
양털을 좀 더 사야겠다. 돌을 살까요?
돌 사시지 마요, 그냥. 말했죠, 제가 상대 올 것 같다고. 상대 그냥 부족한가 봐요, 그냥.
오, 다행이에요.
아니네. 어, 한선이, 한선이, 한선이.
뒤에서도 올 것 같은데 아닌가? 아니겠죠? 괜찮죠? 잘했죠?
아, 일단 제가 잡았거든요.
고마워요.
네.
쏙, 쏙, 쏙.
한선님, 제가 이제 철 좀 생산할게요.
네.
어? 어? 올려 그래? 올려 그래? 이쁘다 이거. 올려 그래? 올려 그래? 오메! 같이 떨어진다. 어떻게 됐어요?
어, 먹었어, 일단.
어, 막았죠? 이거 돌 있는 걸로 얼른 재설정해야 될 것 같아요.
어, 제가 돌 샀는데. 일단 좀 돌 좀.
저거 그래도 조금 먹어야겠죠?
어디지?
에메랄드라도. 오, 오겠지? 아, 아. 우와! 버텼나? 잡아야 돼요, 잡아야 돼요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아, 선생님, 선생님이 맞아요.
우와, 너무 스-, 뭐지?
근데 상대도 어차피 못 부셔요.
돌이 강해가지고. 우와!
돌이,
근데 왜 저희가 이렇게 쉽게, 아, 갑옷을 안 입었나, 우리가? 갑옷을 안 입어서 그런가? 이거 근데 쉽게 끝날 것 같지 않아요.
어?
우와!
꽤 끝났, 어?
어? 다시 하기! 왜 이렇게. 근데 왜 저희는 왜 이렇게 피해를 못 입혔죠?
뭐죠? 아니, 이게 왜 우리만 못 때리는 거야?
왜 우리만 안 되는 거야? 사, 어, 망했. 다음 판으로 가시죠.
사십 렙 있죠.
사십오에 사십삼. 다음 랩으로 가시죠.
아, 이거 그냥 진 거 같거든요, 이거는.
이건 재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다음 맵으로 넘어가시죠, 그냥.
가시죠. 나갈까요?
그럴까요?
나가죠.
어, 한손님, 근데 지금 이번에 업데이트 된 것 보니까 이거 지금 보면은, 그래서 이거 봐봐요.
네. 네.
지금 상점 이거.
상점?
여기 보면은 뭐 이상한
어, 뭐야. 일 리터 무슨 북 같은.
뭐 초록 색깔이 저게 이번 업데이트 내역인 것 같은데,
네.
그러면 저희 다음 판엔 좀 상대 잘 만나면은
네. 와, 세다. 아?
일단 갑옷을 입어.
오! 오!
에더트리. 오, 너무 센데.
<laughs> 다음 판!
오,
왜 자꾸 강한 적들만 만날까요?
음, 화면패, 화면패야.
음...
치욕적인 일이야.
어, 엘더트리.
선생님, 그래도 브롤스타즈는 좀 사람이 많이 지면은 에이아이 좀 넣어주는데 이거는 그렇게 인서, 인정사정도 안 봐줘요, 진짜.
네. 와, 또 삼십팔 렙에 이십삼 렙?
아,
해볼만 하려나?
것 같은데요?
걱정이 돼요. 걱정이 돼요, 진짜. 걱정이 너무 돼. 오메.
네.
아, 이 맵이 그, 저희 그때 그 맵인데,
한손님이랑 되게 싸웠던 맵이에요.
음, 뭔가 고통이 좀 느껴지는 그런 맵이에요.
한솔 그러면은 저 이번에 그 뭐 새로 나온 거 있으니까 일단 제가 빨리 다이아를 좀 먹으러 가볼게요.
네. 네. 네.
블럭이 설치가 안 되지?
그럴 수 있어요. 네, 어, 뭐지? 음. 오메! 떨어질 뻔했다.
예, 세 개 먹었고 선생님 왜 쪽으로 해요?
어, 양털을 못 사가지고. 집에 오셨어요?
블럭과 음,
양털을 사야지. 양털을 사가지고 에메랄드를 좀. 승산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지도 모르는데 일단 저쪽도 에메랄드를 무리하게 먹진 않는 것 같아요.
키트를 보면 에바지. 선생님, 선생님 이거 둘이서 같이?
갈 것 같은데요. 아닌가? 음, 일단 가운데를 좀 장악을 미리 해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, 와, 흑옥이 없네.
길을 잠깐 끊으시죠. 길을 끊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못 오게. 그래야지 이제 좀 안전하겠죠? 유건님 힘내요. 유건님 승산을 빌어요.
올라가.
길을 끊어놨어요. 쉽게 오진 못할 거예요. 음,
들어가.
집으로, 오메! 돌아가, 집으로 돌아가, 집으로. 에메랄드 가지고, 에메랄드 네 개 가지고,
선생님 근데 침, 침대 방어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?
냉, 돌 살게요. 오는 것 같은데, 아닌가?
제가 살게요.
이거 에메랄드 저도 있어요. 이거 드릴게요. 열여섯 개밖에는 되지 않지만. <clears throat> 에메랄드도 드리는 게 낫겠죠?
어?
또 개인 상자에 넣어놨다가 잃어버리면 곤란하니까.
아니, 한손님 하세요.
저요?
아, 한손님 그 개인 상자에다가 넣어놓고 계세요. 그럼.
냉. 이거 맞춰가지고 업그레이드 얼른 해야 되는데. 어차피 가진 것도 없으니까 그냥 나가보죠 뭐.
가진 것도 없어서.
선방치기! 이 대 일은 아니지!
오, 안 됐다.
이 대 일은 아니지!
죄송합니다.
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죠. 뭔가 많이 광석을 많이 얻었었는데. 상대팀 진영으로 돌, 뭐야, 벌써 흑요석을 사놨네. 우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깔꼬닥.
네, 한손님.
괜찮아요. 잘 될 거예요. 에메랄드 드시세요. 저는 나가볼게요.
음, 저 일단 벌도 좀 모으면서.
괜찮아. 잘 될, 잘 될 거야. 될 거이, 안 될 거야. 잘 안 될 거야. 저 이거, 이거 해야 돼요, 그거. 이거 크리스탈 얻어야 돼가지고. 어차피. 아, 이거 빼야 될 것 같다. 아, 저 이거,
어, 그레이드.
이거 몇 개지? 다섯 개 됐다.
한손님 다섯 개 얻었어요?
아니, 아니, 이거 해머가 다섯 개가 됐어요. 해머가 다섯 개가 됐어.
그거 공용 상자에다가 못 넣나?
<laughs> 해머를 공용상자! 도망쳐, 도망쳐. 아, 뭐에 맞았는데? 나랑 같은 키트가 있나?
네.
이거 계속 채워주는 것 같이 느껴지네. 이 대 일은 아니지, 이 대 일은 아니지. 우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. 함.
한손님,
으아, 집으로, 집으로, 집으로. 저거, 저거, 저거 막아야 돼. 집. 귀환, 안 돼. 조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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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버텨. 조금만. 하나밖에 못 먹었지만 그래도 도망은 쳐봅시다. 그래도, 뭐야, 저 해골 뼈다구 뭐냐, 이거.
날 너무 세게 때리잖아.
저건 바로 한서님이에요.
아니, 왜 내가 여기 있는 건데? 왜 내가 내 집에 있는 건데?
그 한서님이 그 죽어 죽었는데 그 저 사람 키트 능력이 그 뭐라고 해야 될까?
영혼? 네.
그 상대 죽은 사람 강령술 같은 거예요. 강령술.
오호. 그렇군요. 에메랄드, 에메랄드.
그 무슨 다이아가 열 개나 필요해.
에메, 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
어, 하나만 더.
어메! 엄마, 나 무서워. 석궁 열렸어요?
음,
에메랄드가 세 개가 없네. 먹으러 가야지.
한서님 하나만 먹고 와요. 저 두 개 있어요.
하나 먹었어요. 누가 fireball 쏘네요.
와우.
뭐야 이거 북 이거.
업그레이드.
우와. 엄마야. 누가 우리 집에 석궁 사도 돼요? 석궁 사고 싶은데. 유원님 석궁 사도 돼요? 저 다이 에메, 에메 두 개가
안 사신다. 사실, 음,
에메 두 개 사고 화살도 좀 많이 사고 넣어놓고 맞추자.
근데 이게 어- 어떤 건지 모르겠네. 오, 추가 데미지를 준다는 건가? 오.
추가 데미지. 어디서 맞출까? 어디서 맞출까? 오케이. 한 대밖에 못 맞춰. 오케이, 두 대.
근데 우리 집 오려고 한다.
도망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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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뼈다구도 같이 데리고 오는 건 엄청 강해졌다. 아? 야, 뼈다구야, 너 우리 집 물건 훔쳤지, 너. 뼈다, 어?
오,
아, 꿀벌이구나, 유원님이. 안 돼.
오, 이거 너무 세잖아.
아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. 내일은 좀 발전됐기를요.
상대를 잘못 만났어. 네,
그럼, 안녕!
안녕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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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잠시만요.
그래서 다시 한번 찍을까, 하나 더?
어, 어.